자, 이번에 스니드 덱 한번 해보겠습니다. 스니드는 거의 안 뽑긴 할 건데 뽑는 상황 나오면 거의 말렸다고 보시면 돼요, 이 덱은. 그래서 웬만하면 지휘관은 안 뽑는 게 낫고 거의 모든 지휘관 다 가능하고요. 탈로스 같은 경우에 이제 연막탄 시너지가 나겠죠. 주문을 쓰면 레벨이 오르기 때문에. 그나마 시너지 있는 거 스니드 같은 경우에 이제 스니드의 탐욕에서 공성피해 유닛이 서브 타워를 깰 때 2원을 획득하거든요. 공짜로 깨게 되면 공짜로 얻는 거죠. 2원 돌려받으니까 payback. 이속을 찍어야 돼. 공병 같은 경우에 이속, 그 연막탄도 이속, 더블 이속으로 빠르게 공격을 하는 덱입니다. 근데 요번 타워에 조금 약점이 있어. 근데도 좋아. 타워가 바뀌면은 이 덱은 진짜 파워가 훨씬 더 올라갑니다. 이번 타워가 제일 힘들 거예요. 근데 하피, 광부, 멀록, 안전방울 한 대 맞아주는 역할인데 초반 상자 싸움용인데 이 덱이 힘든 게 사냥꾼이 좀 힘듭니다. 사냥꾼. 근데 사냥꾼은 카운터 치려고 좀 덱을 변형하다 보면은 다른 지휘관도 힘들 때가 있고 막 그래가지고 뭐 선택이긴 해요. 하피랑 멀록은 뭐 원하는 걸 바꾸셔도 괜찮습니다. 조종사랑 뭐 새끼형은 뭐 어마어마한 거고, 얘네 넷은 뭐 고정한다 치고 얘네 둘만 하피랑 멀록만 자유롭게 변경, 뭐 가메시라든가 뭐 늑대, 뭐 그리핀 이렇게 변경하셔도 됩니다. 자, 가볼까요? 이번 타워가 그 공병이 본진에 박을 때 둘이 동시에 박는 게 아니면 한 명이 시간차로 공격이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 공격이 들어가는 순간 브레스를 쏴요. 이번 타워가 원소 데미지. 근데 그 원소 데미지가 가까울수록 아프거든요. 근데 얘네가 박치기를 하잖아? 그 두 번째가 박치기 할 때 그 엄청난 데미지가 들어와서 죽을 때가 있습니다. 그게 단점이야. 유일한 단점. 본진 한번 공격 가야겠다. 연번? 연번 있네요. 연막은 웬만하면 써주는 게 좋습니다. 네, 둘 다 박았네요. 깔끔하게. 양꾼이 좀 힘든데 이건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감수해야지. 그냥 본진 공격 가야 될 것 같아요. 계속 꾸준하게. 상대 정신 못 차리게 해야지 뭐 안 될 것 같아요. 찍히는 건 뭐 어쩔 수 없고요. 연번으로 계속 견제를 한다. 이게 지거든요, 몰록한테.
주도권 1도 없네 지금. 상자 하나 먹겠다 그래도. 아, 이겼다. 연번 또 빠지겠는데? 공격? 계속 공격 몰아쳐야 돼. 이거 답이 없어. 은신. 본진 벌써 개피에요 상대. 계속 공격 가겠습니다. 연번 또 빠졌어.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상대 주문 없거든요. 다 빠졌어. 안전하게 은신해주고. 자, 마무리 컷. 이렇게 이기면 됩니다. 조금 밀렸었는데 양꾼 때문에 그래. 사냥꾼은 뭐 어쩔 수 없어. 감수하고 해야지. 제가 이거 3000점 찍을 때 한 승률 80 정도 나왔던 것 같아. 80 이상. 모두 지가 한 3개로 찍었거든요. 이 덱으로. 똑같은 덱으로. 시너지도 없었어. 심지어 막 블랙핸드 이런 걸로 블랙핸드 뽑지도 않고 했거든. 심지어. <laughs> 지금 스니도 하나도 안 뽑았죠 방금 판도. 까다로운 건 뭐 어쩔 수 없지. 돌발굽도 까다롭고. 티리온.
모두 위치로.
아, 양꾼 있네. 아, 좀 키가 좀 꼬였네요 방금. 뭐 어쩔 수 없지. 괜찮습니다. 그 정도야. 왼쪽 까버릴게요. 2원 먹게. 연번. 연방 안 쓰기 다행이다. 지원해줘야 되겠다 이거. 네, 살렸어요. 연번 없나 보네. 돈 먹어야 됩니다 무조건. 말라 죽으면 안 돼요. 공격. 2원 들어오겠다. 아, 연번?
계속 공격 가야 됩니다. 쉬면 안 돼, 공격을. 어쩔 수 없어. 그냥 감수하고 가야 돼. 상대 뭘 뺀다는 느낌으로 2원 들어오거든요. 깨기만 하면. 스니드가 그래도 이런 애들은 잘 잡거든. 아무리 스니드가 약해도. 공격 계속 가지고. 계속 공격, 닭공. 돈 없는 것 같아, 상대 아껴. 이거 깨면 또 돈 들어온다. 예, 주도권 완전 잡았죠. 스니드가 그렇게 뭐 지금은 좋은 상황이었네요. 생각보다 쓸만한 상황. 한번 좀 아쉽긴 한데 괜찮습니다. 오른쪽 계속 공격 가면 돼. 정신 못 차리게. 왼쪽도 수비하느라 정신없네. 예, 방향 하나 빠졌고 연번 남았거든요. 예, 끝. 상대 계속 정신 못 차리게. 네, 이렇게 운영하시면 됩니다. 항상 공격을 한다는 점. 공격으로 상대 주문을 빼는 거지. 계속 계속. 교환비를. 지금 별로 안 들어가거든. 공병 해봐야 2원이고 연막탄 해봐야 1원이. 그 3원으로 최대한 이득을 보는 거죠. 눈보라 같은 거 빼면은 대박이고 4원이거든.